저는 오늘 달고나 커피를 만듭니다. 아, 박수! 오늘 한번 팔이 떨어져 나가도록 저으려고요. 누나 실패했어. 누나 실패하셨어요? 누나 저도 실패할 것 같아요. <laughs> 누난 망했어. 누나 저도 망할 것 같아요. 시작해보겠습니다! 빠밤 빠밤. 이거 3박 4일 저어. <laughs> 이렇게 그냥 섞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이걸 이렇게 돌리면 되지 않을까? 웅이 오늘 왜 이렇게 예뻐? 저 예뻐요? 감사합니다. 근데 지금 조금 꾸덕해졌어요, 여러분. 이쯤에서 미션 한번 써볼까요? <laughs> 미션을 뽑아가지고 성공을 하면 거품기를 쓰는 건데, 웅이에 대한 주접 댓글 무표정으로 읽기. 웅아, 웅이는 린스 안 쓴다며? 프린스라서. 왕자님 거품기 한번 써보겠습니다. <laughs> 되는 거 아닌 것 같은데요, 이거 거품기? 나에게 똥을 줬어. 아주 똥덩어리를 줬어. 이걸 같이 쓸게요, 여러분. <laughs> 다 튀어. <laughs> 다 튀어. 다 튀었어, 얼굴에. <laughs> 이거 어떡해. 달콤해진 기분이에요. <laughs> 여러분, 저 좀 달콤해졌어요 지금. 딱 2분만 말 없이 열심히 저어볼게요. 알겠죠? 2분만, 2분만, 2분만 시작. 죽어. <laughs> 1, 2, 3 됐다! 됐죠, 여러분? <laughs> 여러분 지금 손 떨리는 거 보이죠? 여기 위에다가 달고나를 얹어볼게요. 근데 이렇게 또 숟가락으로 얹으면 식상하잖아요. 저는 그냥 들이부을게요. 와! <laughs> 여러분! 달고나 커피 성공! 와! 역시 저는 못하는 게 없네요, 여러분. 달고나 커피도 이렇게 성공했으니까 지금 자신감이 오르잖아요. 그러면 이제 대왕 달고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그냥 넣으면 되죠? 에이, 다 넣어, 다 넣어. 조금 더 넣을게요. 여러분, 지금 여기에서 진짜 안 내나. <laughs> 안 내나, 안 돼. 이번에도 문댄스 부르면서 해줘. 아, 그치. I say we should focus on love, love, love. 섹시해지고 있어요, 달고나가. 냄새 좋다.
그거 누룽지 아니야?
야! <laughs> 이렇게 얘기하려면 이렇게 열어야 돼요. 까꿍! <laughs> 이거 물을 좀 더 넣어.
그 뭘 넣던지 그만 넣으래요.
<laughs>
물도 그만 넣고 설탕도 그만 아무것도 넣지 말래요 그냥.
망우루로 좋겠는데 지금 망고나 됐어. 근데 뭐?
내가 댓글에 그것도 썼어. 망우루를 경험하고서도 점점점이라고 했었어.
아, 짜증나. <laughs> 아니, 얘가 댓글 달 테니까 꼭 봐달라고 그랬는데.
나 우리만의 암호도 했었어.
그러니까 우리 아무 아, 그래?
오늘의 시크릿 암호는 콩나물 해장국이었어요.
<laughs>
그러면 웅이 형이 나는 감자탕 하기로 했는데 제 시그널 못 봤어요.
하기로 했는데. 그러니까요.
정답! 알았어. 이거 쌈밥집에 나오는 강된장.
<laughs> 맞아, 인정.
된장 맞나? 오케이.
먹방 시작하겠습니다, 여러분. ASMR 맛있게 먹을게요. 똑 하면 하고 부셔줘야 돼. 이렇게 똑 하고 똑! 소리 났어요. <laughs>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이거는 뭐로 분류해?
진짜 순대 만든다. 돼지 귀 느낌? 순대 만들기 성공! 아! 사실은 오늘 순대 만들기였어요, 여러분. 여러분 몰랐죠?
에빈이 이것 봐요.
여러분, 여기에 식물 심으면 날 것 같아요.
내 생각에는 그 웅이 형 약간 연금술사야.
<laughs> 꽃 날 것 같아. 꽃이 필 것 같아. <laughs> 거름 느낌으로.
그걸 <laughs> 바꿔버렸어.
<laughs>
물질 자체를 다른 물질로.
여기다가 상추씨 이렇게 하면 상추 먹을 수 있을 것 같고.
멱살즈? 우리 멱살즈래. 형이 맨날 나 멱살잖아. <laughs> 좋습니다.
어쨌든 오늘의 만들어웅은 이렇게 성공적으로 끝이 났고, 다음에 만들어웅 더 재밌는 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썰룻 AB6IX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맛없네요.
아니야, 나 일부러 이렇게 한 거야.
안녕.